자, 볼 안 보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훈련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아, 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1, 2, 1, 2.
그렇죠.
시루! 안녕하세요, 유튜버 예모.
소희야.
그리고 와!
네, 저는 김코치입니다.
야!
<laughs> 아, 오늘은 뭐 배우는 거죠?
오늘은 코치님께서 드리블에 대해서 알려주실 거예요.
드리블.
처음에 드리블을 잘하기 위해서 일단 스텝 가장 중요하거든요. 축구에서 드리블을 잘하기 위해서는 스텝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오늘 스텝을 배워볼 건데요.
오.
일단은 스텝 한번 본인들이 가장 자신 있는 스텝 한번 볼까요? 네, 가리키기 전에 스텝.
스텝이요?
네, 스텝 그냥 뭐 스텝 뭐.
저 이런 거요. 저 이런 거요.
아, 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봤어요, 봤어요.
슉, 슉, 슉.
슉, 슉. 근데 여러분들이 감각이 있어요. 코는 일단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아.
일단 기본 스텝이에요. 이렇게 올리고, 자, 손을 올려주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는 정말 선수같이 자세를 더 낮출 거예요.
네.
자세가 높으면 드리블을 빠르게 내가 방향전환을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자세를 낮추고, 그래야 내가 방향전환을 좀 빠르게 가져갈 수 있겠죠?
우와.
그냥 어디든. 그쵸? 하나 팁을 드릴게요. 내가 발을 가고자 하는 방향에서 이 따라가는 발이 빨리 가줘야 돼요. 그래야 스텝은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우와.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스텝이. 손을 올리고 자세는 좀 낮추고 다리는 two step으로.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자, 시작. One, two. 그렇죠, 좋아요. 자, 끊기지 말고 계속 계속. 뚜뚜뚜뚜뚜뚜. 그렇죠. 뚜뚜뚜뚜뚜뚜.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좋았어요, 좋았어. 좋아요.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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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좋아, 좋아. 좋아.
오.
헛둘, 이야!
두 분 다 잘했어요. 두 분 다 잘했어요.
자, 드리블 팁 세 가지. 볼이 항상 내 발 앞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스피드를 죽이지 않고 스피드를 최대한 살릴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드리블은 두 가지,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 두 가지만 쓸 거예요. 안쪽으로 드리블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안쪽을 이용했죠. 자, 바깥쪽은 아웃사이드. 자, 바깥쪽으로 드리블을 밀 거예요. 자, 볼을 우리가 찬다는 생각보다는 민다는 느낌으로. 아까 그 스텝하고 비슷해요. 내가 먼저 나가는 발 있고 따라가는 발 있고 나가는 발 있고 따라가고. 자, 조그만 콘 보이시죠? 이렇게
네.
네.
쫙 보이죠? 조그만 콘.
네.
요거를 자, 이렇게 사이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드리블. 그렇죠? 자, 인사이드. 그렇죠? 좋아요. 아웃사이드.
사이드, 인사이드.
그렇지. 자, 도망가면 안 돼요. 많이 도망가면. 그래서 차지 말고 밀어달라는 게, 차게 되면 볼이 많이 도망갈 거예요.
아.
맞아요.
네, 그쵸? 좋아요. 자, 한 번 더 사이로. 그렇죠. 아웃사이드. 그렇지. 자, 인사이드. 오케이, good. 오케이.
오.
자, 다음 분.
하. 슉.
좋아요.
슉.
오케이. 오, 좋아요.
호이.
오케이.
슉.
오케이. 인사이드.
슉.
오케이. 아웃사이드.
슉.
오.
오.
좋았습니다.
아!
예?
뭔가요? 아, 될까 이게?
그럼 5초만 더 늘려주세요.
하겠습니다. 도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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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야! 슉. 오이. 야!
오.
오.
8초 85.
오.
진짜 대박이다.
미션 실패입니다.
알고 있지만 너무 얄밉다.
<laughs>
도전!
너무 어려운데?
<laughs>
그냥 공 갖고 노는 거 아니냐고.
아, 웃겨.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예, 벌칙 해야죠.
<laughs> 거의 뭐 저희 버리셨는데?
코치님. <laughs> 최악이야, 진짜.
아, 설마.
저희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진짜요?
그렇다면 너무 아쉽지만.
맞아, 너무 아쉽지만.
<laughs> 너무 아쉽지만. 일단 건강해지자.
세상에.
오.
안 넘어갔지.
물? 물? 물?
자, 스터디요 구독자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입에서 썩은
네, 상당히 위축되고. <laughs>
<laughs> 굉장히 자존감이 낮아지고.
굉장히 내가 내 자신이 한없이 작아지는.
자존감을 굉장히 낮춰주는 음료네요.